저는 김민준입니다. 오늘은 네, 깜짝아. 오늘은 이곳을 좀 철거하고 딴 데를 좀 가봐야겠습니다. 맨날 동굴에서만 사니 지겨워요. 네, 그리고 마인크래프트가 2023년 1월 4일에 또 업데이트 됐는데, 아니 제발 1.20 좀 적용해줘. 문서가 변경되었으면. 더럽게 이게 좀 현실을 기반한 것 같아요. 아무튼 이거 다 철거하고 가겠습니다. 지금 요 농장 같은 거 다 치워야 되는데, 뭐야? 어? 나는 파란색 같은 거 필요 없단다. 자, 오늘은 이 밀 좀 봐야겠네. 오늘 이 검으로 좀 밀 좀 가지고 가겠습니다. 밀 내놔, 밀. 조금 쓰레기인 밀 좀 내놔. 이런 건 모조리 다 뜯어버립니다. 어차피 제대로 된 농장은 나중에 만들 예정이라. 그리고 요것 이제 물 양동이도 치워야 되는, 이것도 치워야 되는데 철이 없는데? 그러면 이 구간을 다 뜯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양동이 만들려면 철이 3개나 필요한데, 아니 이걸 언제 한단 말이야. 그럼 지금부터 광질이나 시작하겠습니다. 더럽게 힘들네. 제발 그냥 아무런 광석이나 나와. 아니 하나도 없어. 이게 무슨 일이야. 크리에이티브로도 철을 얻기 싫은데 그냥 순순히 말하지 않으면 여기에 아예 모조리 폭발해버릴 거야. 진짜 광물이 있긴 합니다. 석탄. 아니 있긴 한데 너무 안 나오잖아. 그럼 석탄을 그쪽으로 중심으로 파겠습니다. 아무거나 나와 그냥. 왜 이리 안 나와?
층간소음이 이런 거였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근데 괜찮아요. 어차피 여기 평화로움이에요. 이따가 보통으로 바꿀 거예요. 왜냐면 솔직히 쉽습니다. 평화로움. 몬스터도 안 나오잖아요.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어? 철이야, 철! 그것도 3개면 좋겠다. 3개 아니면 나 분노할 거야. 어, 맞아. 역시 내 말. 뭐야. 아, 3개야? 딱 정확히 3개네. 암튼 좋아요. 네더라이트 곡괭이가 하필이면 조금 쓸데없는 효율성이 나서 쓸데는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자, 빨리빨리 석탄이 너무 많아. 한 곳에 많이 뭉쳐있다 보니 여기 있는 자원을 모두 뺏어가겠습니다. 아무도 털어가지 못하게. 아니, 조약돌 벌써 한 세트나 깼어. 이만큼 내가 힘들었던 거야. 왜 이리 안 돼? 됐다. 자, 빨리 이거 다 철거하고 갑시다. 일단 인벤토리에는 뭐 셜커 상자가 있긴 한데 요걸로 가능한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석탄이다. 당장 이거 조금 필요 없을 것 같지만 빨리 챙겨갑니다. 자, 이거 다 철거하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자, 빨리 철거하고 가겠습니다. 누가 쓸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빨리 치우고 가겠습니다. 아니요, 양동이가 필요해. 여기 다 치우고 가야 돼. 누가 보면 쓰레기인 줄 아니까 당장 석탄을 넣고 철 좀 굽시다. 언제 하는 거니? 뭐 구리광석이 있긴 한데 쓸데없습니다. 어? 왜 버려? 나는 버리지 않았는데. 뭔 일이요? 빨리. 자, 그럼 뭐 어느덧 철괴가 얻었으니 제작대스 만들어서 양동이 좀 만드시다.
양동이 나와라. 헛, 물 좀 퍼갈게요. 그래, 이제야 사라짐. 자, 화로를 모두 없애주고, 여기는 너무 느리니까 빨리 도끼로 캐버리고, 모조리 철거하고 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니, 내가 인챈트까지 했는데 왜 이리 느려. 네더라이트 곡괭이보다 더 느린 놈. 섬세한 손길로 모두 좀 챙기고, 숫돌 챙기고. 그리고 벌써 인벤토리가 거의 꽉 차가는데 일단 이 화로만 하면은 없어요. 그래서 셜커 상자를 이용할 겁니다. 자, 인벤토리. 어? 책장도 좀 챙기가고. 아니, 책장을 무슨 곡괭이로 하는 게 되게 느리네. 어? 아, 섬세한 손길로 해야 되지. 그래야 책장이 나오지. 얘가 너무 왜 이리 이럴까? 빨리빨리. 너무 느리네. 아니, 도끼로 캐면은 안 나오잖아. 넌 뭐야? 맞아. 너무 느리네. 아, 도끼로 그냥 캐야겠다. 근데 이러면은 책장 나오잖아. 이건 나와. 제가 왜 자망을 안 하는 이유. 힘들어요. 나 아니고요. 자, 이 효율성. 요것도 모두 캐지네. 거의 다 철거가 되긴 했습니다. 일단 침대도 좀 캐고요. 안 먹히죠? 인벤토리가 꽉 찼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은 셜커 상자를 많이 이용할 겁니다. 일단 여기 뭐 필요가 없을 것 같은 건 아니고, 폭주, 모약돌 얘네 빼고, 일단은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모두 싹 다 빼줍니다. 왜 이리 느리냐 이거. 자, 그러면 오늘도 빨리 치웁시다. 이런 거. 난 여기 말고 사실 딴 데로 가려고 했어요. 하지만 임시 거처가 필요하기 때문에 난 여기서 지냈습니다.
자, 그러면 상자도 다 모두 없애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뭐야. 내가 그냥 쓰레기템인 것 같아서 그냥 다 버려놨는데. 어우, 많아라. 자, 이런 것도 다 캐줍니다. 되게 느리네, 이거. 요런 거는 곡괭이로 캐야지 맛이지. 어? 왜 안 먹혀? 인벤, 아. 자, 이런 일단은 다 버리는 건 아니, 왜 안 잡혀? 아니, 왜 곡괭이가 잡히냐고. 어, 아울러트 양동이 써졌네. 어? 지금 정리 좀 하고 가겠습니다. 왜 이렇게 지저분하냐. 어? 한 칸 남았네? 자, 남은 요것도 다 챙겨줍니다. 안녕히 계세요. 상자 같은 거 도끼로 캐야 잘 캐지네. 어우, 이거 좀 봐. 내가 망원경까지 다 했단 말이야. 근데 뭐 지금 뭐 이게 필요 아닙니까? 사실 필요 없지. 아니 무슨 이게 베타 버전이어서 되게 버그 걸리네. 내가 왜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자자자자자자. 요거는 이제 아라비아 상인한테 다 얻은 거는 아니고. 에메랄드가 있네? 이따가 또 만나면은 주민과 거래를 해야죠. 어? 얘도 부족해. 더블 클릭을 해야지 곡괭이가 오는데 이렇게 해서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자, 요것도 좀 챙기겠습니다. 오, 불살 토템. 여기다 다 챙겨놨었죠. 요거 갖고는 부족하네. 어? 됐어. 자, 그러면은 다 철거. 판자도 모두 치우고 갑니다. 판자도 참나무가 거의 없어갖고 읍스 갖고. 어, 뭐야? 왜 동굴이? 문 아니고 동굴은 아니었다. 이상한 것만 잔뜩 나오네. 자, 지금 쓸데없는 블록이 하나 있습니다. 모닥불. 이게 뭐 필요 있는지 모르겠는데 암튼 가져가겠습니다. 어우, 더럽게 안 깨져. 왜 목탄이 나오는 거야? 일단 배드보이도 챙겨주고. 이 정도면 철거가 다 된 거 아니었군. 넌 여기 왜 갇혀있니? 암튼 여기 보이는 거 모두 싹 다 철거하고 가겠습니다. 근데 이거 철거하는데 왜 이렇게 걸리냐? 와, 되게 안 되네. 빨리빨리. 지금 굉장히 어두워졌습니다, 여러분. 되게 너무 어둡네. 문 따위 철거하고 가겠습니다. 어우, 어우. 자, 철거는 거의 다 됐습니다, 여러분.
뭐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죠? 자, 그러면은 이것만 챙기고 다이아몬드 삼상성 킬러의 광석만 챙기고 가겠습니다. 너무 많잖아. 조금 쓰레기인 효율성도. 솔직히 근데 왜 다이아몬드가 필요한지 모르겠네. 그냥 netherite 챙기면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여기 있는 판자 덩어리들 다 모두 압수하고 위쪽에 있는 횃불은 철거하지 않겠습니다. 아, 여기 위인이 많냐? 나는 철거하지 않겠다. 너희들 신경 쓰지 않겠다. 라는 마음으로 빨리. 아니, 효율은 더럽게 느려갖고. 곡괭이네. 자, 그러면 이제 철거 상자를 모두 챙겼습니다. 그러면 이거 모두 압수하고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 나는 여기다가 다, 일단 여기 철거 상자에 짐이 다 있어요. 그러면 안녕. 괭이가 왜 나무 괭이라서 되게 안 좋아요. 어예, 밤이야. 아니, 짐, 아라비아 상인이다. 우라비아 상인이다. 우라비아. 아저씨 못 팔아요? 이번엔 다른 상인인가 보는데. 아니, 쓰레기 공장도 아니고 왜 이런 거 봐? 아니, 이런, 아니, 아니, 이런, 아니, 이런 사람을 만나. 아무튼 조금 쓰다듬어 준다는 마음으로 쓰다듬어 주고. 아니, 마을, 아니, 이게 무슨 마을 앞에 무슨 대저택이 있어갖고, 아니, 대저택이래. 전초기지가 있어갖고, 이 마을 주민들은 항상 벌벌 떨면서 살겠지요. 라는 생각 버리세요. 여기 메타버즈에서 우민이 없습니다. 야, 우민은 1.14 업데이트에 나왔잖아요. 대충 이 모양만 있고. 아니, 그러면 저기 얼음산으로 가야 하는데, 그러면 가죽 신발이 필요합니다. 왜냐면 가놓는 애 들어가요. 암튼, 참, 아니, 쉬는 공간, 아, 깜짝이야. 당신 코인 줄 알았잖아. 놀랬잖아. 어? No! 사람을 없앴어. 자, 빨리 침대 같은 거 구워. 어, 소다. 야, 소, 거기 갇혀있지. 딱 기다려. 난 널 용서하지 않을 것이. 야, 나랑 한번 붙어. 네가 뭔데? 아, 왜 소? 아, 가죽은 안 좋아. 이건 나만.
자, 빨리, 아니, 빨리 침대 같은 거 있으면 당장 나와. 아니, 아저씨 여기서 자고 있네. 비켜, 이씨. 어, 잘 잤다 하면서 침대만 챙기고 가겠습니다. 아니, 소갓기가 왜 이렇게 없냐? 소갓기. 가죽은 왜 하나만 나와? 아니, 적어도 두 개는 나와야 하지 않나? 솔직히 너무 없네. 아니, 소는 나오다는 소는 안 나오고 닭고기만 나와. 닭고기 멸종시키기 전, 닭고기와 양고기, 닭, 그런 거 다 멸종시키기 전에 빨리 나와. 말은 안 듣네. 이거 다 멸종시켜버리기 전에. 어, 소고기다. 와, 그것도 두 개야. 어, 징징이 아저씨 보기 전에 빨리 얘네 다 죽이고 가겠습니다. 아, 빨리 가죽이나 내놔. 세 개? 한 개가 더 필요, 어, 나? 아싸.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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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내놔, 야. 너희들은 나에게 가죽을 줘. 벌써 6개나 얻었는데, 솔직히 제작대만 만들고 갈 거라서 필요 없습니다. 그럼 두 개가 남네. 어, 라. 자, 빨리 제작대 같은, 어, 너, 아, 징징이 아저씨 여기 한 분이 계셨구나. 라면서 빨리 도망가지고. 난 너희에게 신경을 쓰지 않겠다. 내가 판결한 것은 모두 내 잘못이니 너희들에게 죽음을 선사해주는 게 아니고 그냥 가겠습니다. 환자, 난이 제작된 내놔. 자, 짭 인챈트 테이블. 자, 여기다가 설치하고 가죽으로 이제 그걸 만듭니다. 뭐요? 가죽 부츠. 뭐 지금 netherite 부츠긴 한데 미안하지만 아니요. 이거 신고 가겠습니다. 왜냐면 이거 신고 가야지 저기 눈산에서도 이게 가누는 안 돌아가죠. 어, 새끼, 이거 엄청 희귀한 양이다. 는 아니, 이거 5%밖에 안 나와요. 야, 넌 뭐야? 빠져.
아니, 언제쯤 저길 갈까라는 생각이 드네. 저기 아주 가파른 등산에 염소들이 살고 있을 것으로 추정되는데, 아니, 그런 거 말고 아무튼 아무거나 나와. 뭐 위에 마을이 있다고 해줘. 아니면 딴 게 있다고 해줘. 아니, 무슨 구조물 같은 거 있다고만 해줘. 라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 뭐 괭이가 필요한지는 모르겠지만 암튼 열심히 등반하고 있습니다. 아니, 여기 무슨 에베레스트 산도 아니고 되게 엄청나게 험하네. 어, 에메랄드다. 빨리 요 효율성 네드라이트 곡괭이로 저거 좀 챙깁시다 하기 전에 요거 무섭네. Oh my god. 아니, 어떻게 가라고. 솔직히 저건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네, 이제 되네. 아. 자, 에메랄드 챙기고. 너무 산이 너무 가파르잖아. 어, 염소들이 있습니다. 염소 있는, 맞네. 야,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가버려. 지금, 안 되죠? 안 돼. 하면서 발이 먹어버리고. 지금 나오는 염소들에게는 죽음을 선사해 주겠습니다. 어, 나온다? 그럼 바로 죽음을 선사해 주겠습니다. <laughs> 나는, 자, 밀치기도 있구나, 얘. 밀치기가 있어요. 매 하면서 아주 요상한 울음소리를 내면서 죽었습니다. 어, 새끼 염소다. 어, 귀여워 하면서 너는 죽어. 나는 이런 거 필요 없다. 어, 철이다. 어, 여기 새끼 토끼도 있고. 아무튼 조금 쓰레기인 얘. 왜 철이 위 한 곳에 많이 많이 뭉쳐있는 게 아니군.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예근 날짜는 10시 51분입니다. 안녕히.